11월 첫째 주 주일입니다. 교회력으로는 이번 달이 마지막입니다. 한 해를 돌이켜볼 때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이제는 아쉬움을 뒤로하고 2024년을 정리하며 결산할 때입니다. 지난주 목회 계획주간을 보내며 한 해 행사와 재무 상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제 건강 문제 때문에 성경 통독을 원래 10월에 계획했었는데 나중으로 미루게 된 점은 참으로 아쉽지만 그래도 참 힘든 상황에서 한 해 주님께서 도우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 감사한 일들이 많았습니다. 또한 내년 목회 일정을 정하고 내년 선교 예정 지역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도 보내는 등 뜻깊은 한 주를 보냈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11월과 12월 두 달 동안 한 해를 정리하며 결산하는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아쉬움도 많고 이루지 못한 계획에 대해 불편한 것들도 있겠지만 이루지 못한 것에 주목하기보다 내가 걸어온 길에 주께서 함께 하셨는지를 되짚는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셨음을 깨달을 때 찾아오는 기쁨과 감사가 있게 될 것입니다. 혹 아직도 지속하고 있는 일이나 기도가 있다면 남은 시간 동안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한 이루시고 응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 풍성한 11월 그리고 남은 2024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6장 마지막 부분입니다. 본래 지난주 6장을 마무리할 계획이었는데 내용도 많고 중요한 부분들이 꽤 있어서 두 주로 나누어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지난주 사실 33절을 읽으면서 이 부분 관련해서 아직 다 하지 못한 이야기들이 있어서 오늘 33절과 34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33절 먼저 함께 읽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그의 나라와 그의 의에서 이 나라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장차 통치하실 나라, 우리 주님께서 왕으로 임하실 나라입니다. 마지막 때에 이루어질 나라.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 나라는 우리가 주님을 믿고 마음에 모셔드리게 되었을 때 이미 우리에게 찾아온 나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 오지 않은 최후 확정의 나라라는 사실입니다.
조금 전 우리에게 이미 찾아온 나라라고 하는 말을 이미 바로 뒤집긴 했습니다만 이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논리적으로 이 세상의 기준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판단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물질계, 다시 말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논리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고난받으시고 부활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은 이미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뜻은 주님께서 이루신 것일 뿐 최후 심판 때까지 계속하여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일방적으로 이루신 것이라면 우리의 의지나 우리의 뜻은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 구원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반응하는 것처럼 이 하나님의 나라 역시도 주님의 은혜에 이 사람들의 온전한 반응을 통하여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시면서 그 나라는 실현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나라가 온전히 이 세상에 도래하는 것은 주께서 재림하실 때요, 최후 심판 때입니다. 하늘에서는 이미 이루어졌으나 이 땅에는 아직 오지 않은 것. 그 때문에 주기도문에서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입니다. 이 땅에서 이루어진 그 뒤에 마지막 때에는 우리가 그 나라에서 살게 될 것이므로 우리의 삶과 그 나라의 법이 일치합니다. 그때에는 아무런 문제도 갈등도 없습니다. 문제는 지금입니다. 주님께서 승천하신 뒤, 곧 그분의 나라가 시작된 뒤부터 최후 심판으로 하늘과 땅이 사라지고 새 예루살렘이 도래할 그때까지 하늘의 시민, 곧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땅에서 나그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땅은 여전히 최초 인간 아담의 타락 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마지막 때까지는 마귀가 다스리고 세상 법칙이 하나님을 거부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부하게 되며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이 세상을 거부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경고하신 말씀, 하나님의 나라와 이 땅의 규칙이 서로 충돌할 수밖에 없다는 것, 그 말씀 한번 다시 살펴봅니다. 24절 말씀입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는 말씀, 이 부분은 사실 가볍게 읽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데 이 땅의 백성은 재물을 의지하며 주인으로 모신다. 두 재물을 주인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로마서에서는 이 말씀을 조금 더 분명하게 묘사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아멘. 육신의 생각이란 하나님이 없는 모든 것, 곧 죄입니다. 죄를 뜻하는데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이 앞부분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죄를 지으면 하나님과 원수가 됩니다. 그런데 뒷부분의 내용, 하나님의 법에 굴복할 수도 없다는 이 말씀이 사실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우리가 육신의 생각을 품고 육신대로, 우리 욕심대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법, 곧 그분의 거룩한 뜻에 합당하지 않을 뿐 아니라 따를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그 마태복음 24절 말씀에 따르면 재물이라고 비유하는 것, 이것이 육신의 생각을 뜻하며 우리 마음속, 우리를 지배하는 하나님 이외의 모든 것을 가리킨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욕심에 이끌려 탐욕과 악독한 짓에 저지르는 사람뿐 아니라 거룩하고 성결하게 보이는 사람들도 마음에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에 따르게 된다면 하나님과 원수된 삶을 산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 번 들었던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아마 저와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복음성가, 특히 요즘 CCM에 대해 제가 부정적 견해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저도 사실 좋은 곡들 또는 가사 중에 조금 오류가 있고 멜로디가 좀 이상하다고 하더라도 통찰력이 있거나 묵상할 때 필요하다고 느끼면은 찾아 듣기도 합니다. 제가 소개하는 곡은 2013년, 10년 전에 나온 것들인데 마커스 와시 초창기에 나온 그가 다스리는 그의 나라에서라는 곡입니다. 이 곡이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이 땅의 성도들이 가져야 할 마음가짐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곡 전체를 소개하지는 못하지만 맨 마지막 구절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어서 소개합니다. 이미 왔으나 아직 오지 않은 지금 여기 있는 그 나라. 지금 이루어가고 앞으로 이루어갈 평화의 나라, 하나님 나라. 물론 이 가사들 하나씩 보면은 오류들이 조금씩은 있습니다.
이미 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구원의 계획을 십자가로서 완성하셨고 지금 우리 앞에 놓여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아직 오지 않았다는 것은 그분의 나라가 아직 마지막 때 이 땅에서 온전히 성취되는 것을 위해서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렇지만 그분의 나라를 믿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며 살아가는 이들에게 하나님 나라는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이루어 가고, 이거 가기가 좀 애매합니다. 지금 이루어졌고 앞으로 이루어 갈 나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 이루어 가고라고 했는데 이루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속에서 이루어진 나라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그 나라는 이미 펼쳐져 있는데 우리가 마음속에 믿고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그 나라, 우리는 그 나라의 사람이 되며 천국이 우리 삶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라면 마지막에 이 땅에서 온전히 성취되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이 하늘에 살고 있는데 이 땅에 살고 있는 그 괴리감을 없애는 그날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말씀에 의하면 피조물에 썩어지는 것, 피조물 이제 썩게 되는, 죽게 되는 이것들이 영원한 날을 기다리는 것, 그것과 같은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뜻대로 살게 되면 우리 마음속에 이미 이루어집니다. 이것을 믿고 사는 이들에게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안타까운 것은 네이버나 유튜브로 복음성가를 찾아보고 이걸 좀 여러 번 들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마커스 워시 초창기 곡도 들었고 또 최근에 모 가수가 몇몇 아동과 함께 이것을 다시 이렇게 부르는 것도 들었습니다만 여러 버전 곡을 들어보면서 거기에 적힌 댓글 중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성취하는 것이 아니면 하나님이 이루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철저하게 수동적인 사람들입니다. 능동적으로, 저도 능동적인 사람입니다. 우리 가족들 잘 아시지만은 저는 제가 뭔가 주도하지 않으면 뭔가를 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만큼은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이루어진 나라에 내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들어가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우리가 스스로 능력이 있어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셔서 죄를 사해 주시고 깨끗하게 하시고 시민권을 주시어서 우리에게 들어오라고 명하실 때 우리가 들어가서 발걸음을 내딛는 것뿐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졌다 생각하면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역설적인데 사실은 우리가 이루었다고 생각하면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그 사도 바울, 이 로마서를 쓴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에서 내가 이미 얻었거나 이룬 것이 아니라 표대를 향하여 계속 달려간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사도가 또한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 말씀에서 그들, 이런 일들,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광야를 통과하여 가나안 땅으로 향했던 이들, 끊임없이 본보기로 나오는 그 사건들입니다. 광야의 사건들. 히브리서 4장 말씀에서 지난달 말씀이었습니다. 안식을 얻지 못한 이들입니다. 그 실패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반복하고 또 본보기가 되는 것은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찾는 우리에게 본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을 생각하고 안전하다고 자부하지 말고 구원이라는 목적을 향하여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가 바라야 할 삶입니다. 그분의 나라를 구하는 이들에게 필요한 삶의 모습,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 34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내일 일에 염려하지 말라는 말씀은 25절 말씀을 받는 것처럼 보입니다. 공중의 새, 들의 백합화 비유를 받아 결론을 짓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말씀은 33절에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구하라는 것, 그분의 뜻을 구하라는 것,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 말씀에 대한 오해를 다시 한번 풀고 넘어가야만 이 34절 말씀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33절 말씀을 이렇게 이해하는 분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 때 필요한 것들을 풍성하게 넘치도록 채워주신다. 흔들어 넘치도록.
마치 투자할 때 우선 고려 대상이 무엇인지 생각하라는 것처럼, 아니면 서양 요리 같은, 우리나라는 보통 한식이 한꺼번에 나오지만 서양 요리를 먹은 것처럼 코스 순서대로 먼저 해야 될 것이 있고 나중에 해야 할 것이 있다, 이런 것처럼 하나님께 좋은 것이 드리면 나에게 필요한 것들이 알아서 더 넘치게 따라온다. 전혀 아닙니다. 사람들이 복 이야기할 때 욥이 받은 복을 생각합니다. 그런데 솔직하게 말하자면은 그 고생을 했는데 그 두 배만큼 줘도 저는 별로 고맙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욥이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해서 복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걸 복이라고 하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욥의 고난은 우리가 쉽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언젠가 욥기를 다루게 될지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장래일을 예측할 수 없다는 것이 가장 큰 주제예요. 욥기에서는 그 장래일이 하나님의 손에 전적으로 달려있으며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 영역은 우리가 이해할 수도 깨달을 수도 없다는 것, 그것이 바로 욥기의 핵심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그 외의 것들은 너희에게 합당하게 주어질 것이다. 오늘 34절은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중요한 것은 33절 이 6장 전체를 통해서도 무언가를 구하라, 다른 것들을 구하라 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오직 하나님의 나라요, 다른 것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영역이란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열매할 것은 그분의 뜻이 오늘 우리에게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인지 그것뿐입니다. 어떻게 살까, 무엇을 먹을까 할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적지 않은 교회들이 이 6장 후반부 말씀을 두고 하나님의 나라에 먼저 투자하면 다른 것들이 채워진다며 가르친다는 점입니다. 이런 현실이 서글프고 괴롭습니다. 제 한날의 괴로움이라고 한 것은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성경을 통해서 성경을 제대로 보기만 해도 분명히 나타나는데 왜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교회의 이익과 개인의 욕심을 부추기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조금 전 기도할 때에도 성도 개인의 이익이나 교회 이익을 구하지 않기를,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회를 위하여 애쓰면은 여러분들이 채워집니다. 그런데 사실을 말하자면은 교회도 인간들 집단입니다. 이곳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고 하더라도 교회가 교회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의 이익과 교회의 이익을 먼저 생각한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 하나님 일이라도 그거에 하나님께서 떠나 계신 것입니다. 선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어디에 가서 무언가를 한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곳에 계시다면 설사 한 명도 전도하지 못하고 그곳에서 실패만 하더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 교회 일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내가 하는 모든 것이 면죄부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면죄부입니다. 차라리 교회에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며 그분의 나라를 위해 필요한 것들 구하라 하면은 참 좋겠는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보통은 교회 일을 하나님 나라로 대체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다. 마치 오류 불가능한 사람처럼 자기 스스로들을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열심히 헌신하면 내 삶은 알아서 잘 될 것이다. 이렇게 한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저는 잘 될 것이라는 말을 정말로 진짜 싫어합니다. 이것처럼 무책임한 말이 없습니다. 또 이것처럼 사람들을 안일하게 만드는 법도 없습니다. 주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들, 이 땅에서 나그네 된 자들이라면 아직 이 땅에 그 나라가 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그 속에 살고 있다고 하더라도 날마다 근신하며 깨어서 마귀를 대적해야 합니다. 잘 되기를 바랄 것이 아니라 주님의 오심을 생각하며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주님의 백성들이 살피며 염려해야 할 것은 언제 주님이 오실는지, 주님의 때가 언제이며 그 뜻이 무엇인지 오직 그것뿐입니다. 그렇게 아직 오지 않는 일들에 대해 생활의 염려로 너무 빠지지 말라. 이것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구해야 할 것 하나님의 나라로 충분하다. 다른 것들을 먼저 구하고 나중에 구하라는 것이 아니라 먼저 구하면 남은 것들이 적당하게 채워질 것이다. 제가 적당하다는 표현이 있어서 참 죄송합니다만 하나님 기준에서 합당한 것입니다. 우리 기준에서 어떻게 보면 적당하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부족하다 할 수도 있고 넉넉하다 할 수도 있고 그것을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이것은 주기도문에서 일용할 양식에 대해 관한 기도문과 맥을 같이 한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만약 내일이 아니라 지금 오늘 내 삶의 문제가 무겁게 여겨진다면 이것은 주님께 아뢰어야 할 문제입니다. 이 세상의 삶을 전혀 구하지 말라, 이것은 아닙니다. 내일을 염려하지 말라는 것이 지금 내가 무겁고 내 지금 고난이 너무나 무겁다면은 이것은 주님께 아뢰어야 합니다. 내가 몸이 아프다. 주님의 뜻을 이루시고 권능의 손으로 나를 만지시사 고통으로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도우소서. 제가 오늘 설교 유독 찬송가 가사들 많이 인용하고 있기는 다 표현할 게 없고 결단 찬송을 하나만 해야 하기 때문에 결단 찬송은 기도에 관한 것으로 했습니다. 근데 오늘 찬송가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배가 고픈데 지금 먹을 것이 없고 먹을 것이 산 돈도 없다. 우리나라에서 흔치 않은 일이지만은 뭐 저기 광고 같은 데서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하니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자면 주여, 풍부나 비천 모두 주께서 허락하시는 것이오나 내 연약함을 돌아보시고 필요한 양식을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됩니다. 지금 내게 절실한 것들, 지금 내가 없으면 안 될 것들은 이렇게 아뢰면 됩니다. 본문 말씀 33절과 34절을 무계획으로 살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쯤은 다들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무거운 문제, 이런 어떤 생활의 문제뿐 아니라 정말로 무거운 문제, 영혼을 짓누르고 고통스럽게 하는 심각한 문제가 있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들은 하나님께서 살피시고 그 신음한 소리에 속히 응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북한 지하교회를 향한 마음도 사실 같습니다. 지난주 북한 땅 사실 보려고 목회계획 주간에 북한 땅 가까이 갈 수 있는 곳을 그 여정으로 정했습니다. 그런데 가지 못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갔는데 입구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느끼는 것이 마음이 답답해지면서 저 사람들이 과연 북한을 위해서 무엇을 보면서 무엇을 위하여 저기 올라가고 무엇을 위하여 살아갈까, 그 생각이 먼저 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아무리 힘들다고 해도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만큼 힘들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 생각을 들자 지금 고민하는 것 중 참 상당수는 사치처럼 느껴지고 그렇게 느껴지게 되었습니다. 만약 내가 지금 북한 지하교회 성도들 생각하면서도 마음에 혹은 몸에 혹은 삶으로 여러 가지 고통받는 것들이 있다면 그 문제가 바로 하나님께 아뢰어야 할 문제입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 예산이 내년에 얼마나 될까, 결산은 얼마나 될까, 이런 것들은 쓸데없는 걱정입니다. 제 기준에선 그렇습니다. 물론 재무부장님 다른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적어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 간절히 권하는 것은 지금 내게 닥친 문제를 그리고 우리가 구할 필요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문제들을 좀 구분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내일 염려해야 할 것, 곧 금심할 필요가 없는 것들과 지금 하나님께 나아갈 때 장애가 되는 실질적이고 중대한 문제들, 이것들을 구별해야 합니다. 장래 문제, 이것들은 부수적인 것들입니다. 우리가 걱정할 장래란 주님 오시는 때에 관한 것뿐인데 이것은 어차피 우리가 걱정해봐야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오늘의 문제, 지금 내가 주께 나아가는 것을 가로막는 이런 문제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사실 오늘 제목을 하루살이 인생이라고 정한 것은 벌써 6개월도 전입니다. 어쨌든 올해는 조금 제가 열심히 부지런하게 살아서 올해 1년 계획, 설교 계획을 상반기에 이미 다 준비는 해놨습니다. 어쨌든 이 하루살이 산상수훈 말씀을 계획하고 얼마 지나지 않으셨으니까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하루살이라는 것이 어떤 생물인지 다들 아실 것입니다. 사실 하루살이는 하루만 사는 생물은 아닙니다. 유충 때는 몇 개월에서 3년까지 살다가 모기 비슷하게 생긴 그런 성충이 된 뒤에는 하루에서 3일 정도 짧게 삽니다. 길어봐야 두세 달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렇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유충 때 아무것도 모를 때 열심히 애써봐야 장성하고 무언가를 이룬 지 그 삶이 하루밖에 되지 않는다면, 내가 무엇을 이루었네 그 삶이 하루다. 그렇다면 장래에 대해 고민하고 염려하며 살겠습니까? 그냥 그날 그날 찾아오는 날대로 살며 현재에 충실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우리의 인생 그런데 이것과 비슷합니다. 장래를 위해 걱정하지 말라는 것은 내일 일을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지 않은 미래를 대비하며 애써봐야 한 시간 뒤에 우리 삶이 끝나면 그것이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알지 못하는 미래를 걱정하면서 정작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을 경하게 여기지 말라. 가볍게 여기지 말라. 그 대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시고 이 세상 전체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라는 것입니다. 한 치 앞도 모르는 인생에 나 자신의 삶을 나에게 맡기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을 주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주관하시기를 간구하라. 이것이 바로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누구도 하나님의 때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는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 성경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으며 우리가 그분께 기도하며 간구할 때 우리에게 지혜로 또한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불완전한 미래를 위해 살 것이 아니라 영원한 나라, 확정된 미래를 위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셔 완성하실 그 나라를 생각하며 오늘의 우리의 삶에서 그 나라를 이루어 가야 합니다. 이는 이 땅에 오실 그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비와 사랑 그리고 공의와 능력으로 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오실 그분은 우리의 왕이시며 세상을 지팡이와 칼로 심판하실 공의 재판관이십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리스도를 통해 이미 실현되었지만 아직 이 땅에 온전히 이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뜻을 구하고 바람으로 거룩한 뜻에 순종함으로써 우리 삶에서 그 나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천국 백성을 살게 되는 이들은 자기 삶을 주님께 맡기기에 불완전한 미래를 두려워하거나 염려하지 않습니다. 오직 오늘 내게 주시는 은혜를 구할 뿐입니다. 날마다 주님과 함께하는 하루하루 주와 동행하는 이들 되시기를 간절히 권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인자와 자비가 한량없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돕는 은혜로 채우시니 감사드립니다. 내 삶의 주인 되었던 우상들과 내 의지, 내 자아를 이 시간 온전히 버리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 오직 우리의 주인은 한 분, 우리 거룩하신 주님임을 생각하게 하시고 주께 모든 것을 맡기게 하옵소서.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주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